その刹那の時も私は 楽しみきってや るの さ。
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프린세스 커넥트. 아이, 멘트 치는데 이렇게 시끄럽냐 얘는. 다시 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프린세스 커넥트 오랜만에 한번 영상을 찍어보죠. 아니, 지금 녹화하는데 떠들고 있어. 네, 분을 삭이고 어쨌든 제가 영상 하나도 안 올라왔지만 놀랍게도 계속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하루에 할 일을 거의 대부분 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캐릭터로 봐야겠죠? 만렙이 지금 140으로 올라갔는데 일단 131 정도 돼 있고, 요번에 업데이트 되기 전까지는 만렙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뭐 금방 140렙 찍겠죠? 13랭크가 마지막인데 13랭크짜리 캐릭터도 꽤나 있고 130렙짜리 캐릭터가 지금 몇 명이냐 하면은 130이나 131이나 비슷하니까 일단 레벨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셋이면 39, 125짜리까지 합치면은 40. 캐릭터 40개를 거의 만렙을 찍었는데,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랭크가 지금 13랭크가 끝인데 한 10랭크, 11랭크 되면은 뭐 거의 힘을 못 쓰는 것 같아요. 요 보라색 테두리가 아닌 애들은 진짜 한 방에 터지고 보스한테 한 방 맞으면 죽고 이래가지고 잘 써먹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13랭크 되는 애들은 몇 없고 진짜 주요한 애들 그래도 꽤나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정도, 6, 3, 18, 18놈 정도 13랭크를 찍어놨고, 그리고 12랭크도 뭐 쓸만하죠. 하나, 둘, 셋, 한 10놈 정도. 11랭크는 뭐 힐러나 이런 경우 한 방에 터지지만 않으면 어떻게든 써먹을 수 있는 정도인데 못 써먹을 때도 있고요. 10랭크 정도 되면 이제 아예 못 써먹는 것 같아요. 레벨과 관계없이. 탱커 같은 경우 특히 앞에서 맞아줘야 되는 애들 이러는 경우는 더더욱 그렇고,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얘는 한참 잘 써먹었던 것 같은데 10랭크밖에 안 되네. 어느 순간부터 제가 손을 놨나 봐요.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거의 초창기에 싹 쓸던 원년 멤버 같은 애인데 완전 도태돼 버렸네. 뭐 그럴 수 있죠.
月種で仕方なくではないだろう。
그리고 오늘은 전체 캐릭터를 보여드릴 수 있는, 얘 되게 시끄럽구나.
少なくとも私は納得している。この胸 の高ぶ るような楽しい 出来事はな いか？
아이고, 이거 누르면 조용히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대사를 넘는 거네.
ないなら。
여기 던전에 들어가가지고 얘한테 한번 도전을 해보죠. 독기의 암릉 마지막 5층인데 더럽게 세가지고 한번 붙어봤더니 이제 최정예 멤버로 붙어봤더니 한 5분의 1 정도 줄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아 이거는 그럼 최정예 멤버 같은 애들이 5부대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니까 25마리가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가 힘들잖아요. 특히 1진하고 2진하고는 스펙 차이도 많이 나고 성능 차이도 많이 나고 그러는데, 그래서 손을 놓고 있었는데 요번에 가지고 있는 애들 싹 다 두들겨 박아가지고 얼마나 줄일 수 있나 보죠. 이것도 물론 덱을 잘 짜고 조합을 잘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일단 얘를 이렇게 넣어도 될 거예요. 원래 힐러가 없으면 터지는데 지금 워낙 레벨이랑 뭐 랭크빨이 좀 되기 때문에 전투력 17,000 넘은 애들이죠 거의. 얘네 셋이 방어력 깎고 얘가 TP 채워주고 얘가 미친듯이 딜하고 얘는 공속 올려주고, 얘가 일단 딜하기는 가장 좋은 멤버인데 정예 멤버죠. 죽지만 않으면. 일단 가봅시다. 이게 안되면 마지막에 한 자리 힐러 넣어야 되는데 광역 힐러. 광역 힐러가 제가 키워놓은 놈이 4놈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또 이성이라 뭐 일단 열심히 잘 패는 걸 봅시다. 레벨이 160, 나는 131. 차이가 많이 나죠? 레벨 140 정도 되면 깨지 않을까요? 이게 레벨 차이가 레벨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스펙 영향인지 아니면 레벨 자체도 의미가 있는지, 레벨 차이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버틸만하고 그런 것 같거든요. 레벨이 되게 낮은 애들은 한 방에 싹 죽더라고요. 한 방에. 그게 한 방은 버틸 스펙이 되는 것 같은데도 그냥 한 방에 죽는 거 봐서 레벨이 무슨 영향을 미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번에 마지막으로 싸웠을 때에 비해서 애들이 훨씬 잘 싸우네요. 일단 죽어가는 놈들도 없고, 물론 유니온 버스트를 안 맞긴 했는데 아직 왜 안 쏘지 유니온 버스트를? 요게 지금 맹독이죠. 요거 맞으면 살아남기가 힘든 것 같아요. 방어막 있으면 사나? 그래서 그냥 맞고 죽는 걸로 몇 초 한 10초 정도 남기고 항상 쓰는 것 같아서 어차피 10초 딜 하나 마나 죽자 뭐 이런 느낌으로 쓰고 있고, 자 요렇게 됐죠. 이거 마이타티에 저장을 해놔야겠다. 귀찮으니까. 이름을 하고 자, 어디 봅시다. 일진이 딜 얼마나 넣나? 어우, 580만인가요? 이게 630만 이렇게 남았었던 것 같은데 딜을 상당히 많이 했네. 일단 25% 이상 줄였어요. 나머지 애들이 힘을 합쳐서 이걸 다 줄일 수 있을 것이냐, 회의적이죠. 이것도 40% 떨어지면은 이거 미쳐 날뛰지 않던가? 1번 덱은 터졌고 2번 덱을 볼까요? 일단 방어력을 깎아줄 애가 없네요, 여기에는. 그러면은 힐러 하나 있고, 힐러를 좀 좋은 애를 넣고, 얘가 방어력은 깎아주는데 얘도 깎아주고, 둘이 힘을 합쳐서 방어력은 많이 깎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얘가 터질 것 같은데 이게 금태둘이라서. 그래도 결국은 다 써먹어야 되니까 최대한 써먹어 봅시다. 어떤 조합이 딜이 더 잘 나오고 뭐 이런 시너지가 있는데 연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대충 해보죠. 대충 탱커 하나, 딜러나 방어력 깎을 애 셋, 힐러 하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어요.
リズム上げるよ。
일단 딜이 별로 안 들어가는 느낌이 들긴 하죠. 아까 팍팍팍팍 달던 그 느낌은 아니고요, 확실히.
安らかに眠れ。
지금 독이 걸렸는데 치료가 되겠죠?
ナンバーガーバロン。
독이 걸린 상태에서 방어막이 생기면은 그래도 방어막이 깎이나 보네. 무조건 방어막부터 깎이는군요. 아주 좋네. 그래도 이진치고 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예전에 맨 처음에 할 때는 제 정예 5명 빼고는 두 번째부터는 딜을 거의 못했거든요. 맨 처음 애들이 한 200만 데미지 넣었으면은 한 170만 데미지 넣었죠. 그 다음 애들은 한 50만, 60만 이렇게밖에 못 넣었던 것 같은데, 지금 거의 중간이 이 정도지, 중간까지는 아니더라도 100만원 넘게 데미지를 넣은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애들 되게 튼튼하네. 아무도 에너지가 안 다네. 물론 힐이 출중해서 그렇긴 한데, 야, 너 힐해봐. 요 독 치료되냐? 아, 안 되죠. 안 되더라고, 신기하게.
応援してもらったのに。
방어막도 생기고 뭐. 근데 엄청난 맹독인가봐요.
悪い 運気が流
데미지 리포트 보면은 뭐 얘가 다 했겠죠. 어디 봅시다. 던전으로 이동을 해서 보면은 아까 580만이었죠. 470만, 100만도 넘게 했네. 잘했네. 이진치곤 훌륭했다. 자, 이제 3진으로 가볼까요? 3진이 마법 딜러 3진인데 요렇게 하면은 좀 위험하고요. 이게 낫던 것 같아요. 요게 최소한 애들이 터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 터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마법 딜러는 딜을 거의 못하죠. 제가 마법 쓰는 애들은 랭크를 많이 안 올린 것도 있고, 얘가 주딜을 해야 되는데 얘가 랭크가 좀 낮아. 11랭크인가 그럴 거예요. 어디 보자. 55,000.
いい
평타도 좀 세긴 한데 평타가 27,000씩 들어가는 친구가 있네. 자, 일단 마법 공격력도 up 됐고,
一緒に頑張りましょ
또 마법 공격력, 마법 방어력 뭐 다 up 됐었는데 27,000. 왜 아까보다 더 약해진 것 같지? 마법 방어력이 깎였는데 많이 깎여야 되나봐요.
う。いい
절반은 넘게 줄이겠는데 뭐 거의 딜을 못한 느낌이죠. 이제 끝인데 시간 다 됐는데 역시 마딜러는 사실 딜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딜러가 둘은 돼야지. 얘 회복, 얘도 회복. 죽을까봐 회복이 버퍼 뭐 이런 식이라 가지고 딱히 큰 도움은 안 되는군요. 뭐하지, 막판에 10몇 초 남기고 죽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렇게 디자인이 돼 있는 것 같아요.
負けちゃったみたい。
어디 봅시다. 던전으로 이동하라고. 이게 다운되는 경우가 또 잦아가지고. 어디 봅시다. 그래도 100만 가까이 했네요. 100만을 넘진 못했는데 아까 47이었죠. 지금 해가지고 깨면 대박인데. 근데 이게 거의 첫 도전이고요. 맨 처음 해보고 아 이건 안 된다 그러고 손 놓은 다음에 이게 거의 첫 도전인데, 요 힐러보다는 더 좋은 힐러가 있으니까 저 힐러면 충분한가? 이게 2랭크래 가지고 좀 두렵기는 하거든요. 방어력은 누가 깎니 이러면 네가 깎아라. 근데 여기 막간을 이용해서 이상, 그리고 얘가 딜을 별로 못하는 애잖아. 얘가 2000. 힐이 좀 그 시기한데? 일단 가보죠 뭐. 얘 둘 다 체력 관리가 별로 안 되는 애 같은 이미지가 있는데 벌써 한 대 맞고 시작하죠? 얘가 힐러가 미덥지가 않아가지고 시작하자마자 터지면 빠져나오면 되니까. 시작하자마자 터지는 것 같진 않죠? 오케이, 힐 대충 됐고, 네가 대신 좀 맞아주고. 요거는 어떻게 하냐? 얘 유니온 버스터가 별로 안 찼네. 67,000. 뭐 딜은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얘들이 죽을 것 같은 게 문제예요. 야, 빨리 빨리 힐 좀 해봐라. 다행히 힐이 먼저 들어가지 못했네요. 35초 남았는데.
35초 남았어도 포기를 하고 힐러를 좀 좋은 애 씁시다. 딜러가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얘가 삼성만 돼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얘는 방어력도 올려주고 그러니까 좀 덜 맞고 힐 양도 더 많고 그러니까 얘가 살겠죠?
頑張るね。あなた様の歌はレッドリーパニッシュ。みんなを癒して。
일단은 딜은 좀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쵸? 한 100만, 150만 정도 넣어주면 참 좋겠는데 그 정도까지 들어갈 것 같지는 않고요. <laughs> 얘가 딜을 잘하죠. 이 이름은 하나도 모르고 다 얘, 걔, 쟤 뭐 이런 식이라 양해 부탁드립니다. 맨 처음엔 좀 이름을 알아보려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우 너무 많어. 알던 놈도 까먹었어요. 그래서 자랑은 아니고요. 좀 많이 깎은 것 같죠? 그래도? 아닌가? 기분 탓인가 그냥? 역시 힐러가 좀 좋은 애 붙어 있으니까 죽긴 했지만 지금은 다 죽을 타이밍이고 어차피. 그래, 공인 한번 쓰고 죽어라.
それ参った。
어디 봅시다.
次があるわ。くじけずに行きましょう。
뭐 얘가 딜을 별로 못하네. 여기서 딜을 많이 한 줄 알았더니 30, 아까 38이었나요? 별로 못했네. 이런 80만씩 줄이면은 84, 32, 84개가 20마리가 더 필요한데? 이 다음부터 딜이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질 텐데? 이제 딜러 다 쓰고 방어력 깎아줄 애도 없거든요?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 얘가 힐러로 들어가야 되나? 근데 방어력, 얘가 유니온 버스트 방어력 눈꽃만큼 깎는 거 맞고 이제 방어력 깎아주는 애도 없는데? 이제 그럼 딜이 안 박히죠? 에잉, 딜이 안 박히니까 뭐 할 수 없지 뭐. 힐러가 일단 있어야 되는데? 그래, 일단 얘가 힐러로 들어가 볼게요. 아, 이게 2열이 쳐맞을 텐데? 안 되면 빠져나오지 뭐. 얼만큼 줄일 수 있나, 최선을 다했다, 뭐 이런 걸 보고 싶은 거지 뭐 깰 거라는 생각은 없었어요.
근데 레벨 140 정도 되면은 지금은 131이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요? 이건 뭐지? 왜, 아, 얘가 화가 나가지고 이제 풀 같은 걸 소환을 하나 보다. 아까 없던 애들이 보여가지고 약간 당황을 했는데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유니언 버스트는 안 쓰지 않을까? 얘네 둘이 쌍타마가,
の出番
쌍타마 맞나? 얘네 이름 뭐니? 어쨌든 TP를 깎아준 애가 둘이 있으니까
プレゼントしますわ。メロメロにな。
이제 방어력이 조금 깎였죠? 그럼 조금 딜이 조금 더 들어가고요. 화가 난 상태인데 뭐 얘 힐 잘하네. 본인이 터지지도 않고. 아, 본인이 터지게 생겼는데 말이 끝나자마자 한 대 맞으니까 이게 레벨은 만렙인데 둘 다 130인데 차이가 좀 심하죠.
敗北をプレゼントしますわ。
랭크바를 좀 심하게 받는 것 같아요. 이게 특히 테두리가 보라색이냐 금색이냐 이거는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 뭐 어차피 거의 죽을 때까지 싸우다 죽었으니까 뭐 그 정도 했으면 됐다. 여기선 딜을 누가 했을까요? 어우, 확 줄었죠. 50만에서 20만으로. 방어력 깎아줄 애가 없으니까. 그래서 50만, 45만 줄였? 45만도 못 줄였나? 아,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이제. 몸빵 하나 넣고, 딜러를 왕창 넣고, 버퍼, 디버퍼가 없어요. 힐러. 방어력 깎아주는 애가 너무 부족해. 이거 방어력 관통 메타를 어떻게 자기네들도 문제가 있다는 거 알고 있을 텐데 뭐 고칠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그걸로 난이도를 조절할 생각인지. 야, 얘 죽겠다. 힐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TP를 채워주는 게 아니라 힐을 해달라고요. 힐을. 야, 지금 유니언 버스트 두 방을 바닥에다 갖다 버렸고요. 아우, 얘 유니언 버스트 엄청 많이 쓰네. 3만, 2만 7천 이렇게 딜이 들어가선 안 되죠. 5, 6만씩은 들어가야지. 이제 공업도 됐는데 조금 더 많이 들어가려나? 2만 6천 똑같고요. 방어력 깎아주는 애가 중요하죠. 어이구, 다 죽었다. 얘 유니언 버스트 찬데 힐을 못하고 먼저 죽어버렸네. 이거 키키야 50만 택도 없을 것 같은데? 야, 유니언 버스트 한 번씩 쓰고 가지. 갈 때가 가더라도.
私が不甲斐ないばかりに。
15만. 점점 첩첩산중이군요. 30만, 35만 줄였네? 기하급수적으로 약해져가지고. 탱커. 그 다음에 얘는 딜러라고 보기도 힘든데 광역 딜러들이죠? 아우, 딜러라고 보기 힘든 애들. 얘 죽을 텐데. 단독 킬러 하나가 어떻게 될까요? 뭐 어차피 이제 힐러도 없어.
ファイナルカタストロフ。
일단 면상궁을 한번 봐가지고 데미지 8000 실화냐? 여기 잡몹이 많이 나오니까 전체 공격하는 유니온 버스트가 있어서 조금 도움 될려나? 뭐 전혀 관계 없었던 것 같고요.
全力全開、プリンセスストライク、シューティングスター。
뭐 얘나 얘나 딜하는 게 비슷하네.
ライトニングジャベ
얘는 테두리가 금색인데. 근데 의외로 공격을 별로 받아서 체력이 팍팍 줄거나 그런 애는 없네요. 얘 앞에 있는 탱커 빼고. 근데 걔는 뭐 어차피 맞으라고 있는 거니까.
ファイナルカタストロフ。
파이널 카타스트로프 한번 더럽게 약하군요.
僕の手よ、吸い込め。
자기 에너지가 좀 떨어져야 딜이 더 세지는 애잖아요. 근데 뭐 맞을 일이 없으니까 그래도 생각보다 딜을 좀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제 생각은 빵 딜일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네요. 어이구야. 요번엔 딜 좀 하겠다. 체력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근데 그 다음 놈이 바로 유니온 버스트 써가지고 딜이 얼마나 들어간지 못 봤네. 안 가르쳐주지롱. 얼마나 데미지를 했을까? 29만? 어우, 생각보다 많이 했네. 훌륭한 딜러구나 너. 아까 걔네 활 쏘는 애 둘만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 방어력이 좀 깎였나? 마법 방어력이. 150만. 이거 레벨 조금만 올리면 깰 것 같다 진짜. 이번엔 못 깰 것 같은데 탱커가 내가 남아있던가? 얘가 금색이라 못 믿었거든요? 보조 탱커 하나 들어가면 되나? 뭐 어차피 힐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이 아래부터는 이제 전투력이 보시다시피 심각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심각하죠 사실. 시작하자마자 터지는 거 아니야?
疲れたら言ってね。
그러니까 한 50만씩 깎아줄 수 있는 애들이 몇 놈 더 10놈, 10놈? 50, 50, 150만이 남았으니까 셋이 더 있어야 되는구나. 50만씩 깎아줄 파티가. 그럼 15놈을 더 키우든지 뒤에 있는 애.
本気でいきますよ。
아니면 앞에 있는 애 레벨을 140 찍어가지고 앞에 있는 얘는 금방 터지죠. 금방. 테두리 색깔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 특히 탱커는. 얘는 왜 죽었어 갑자기?
주먹 한 방에 사라지셨네? 얘는 그래도 꽤나
クールに燃え上がる。
아이템도 잘 갖춰져 있는 앤데
畳みかけるわよ。
뭐 어차피 글렀으니까 다시 되돌리거나 그런 짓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세미 탱커인데 뭐 별 역할 못 해줬고 뭐 어차피 죽을 때도 됐다. 이게 뭘 이렇게 많이 쏘냐 계속. 그러니까 레벨 낮은 애들하고 싸우면은 적들이 유니온 버스터 미쳐 날뛰어요. 이유는 뭔지 모르겠는데. 자, 그래서 130만 남기고 실패. 나머지 다 꼬라박아도 10만도 못 때릴걸요? 이 와중에 이 중에 탱커가 누가 있지? 방어력. 아니, 물리 공격력이 아니라 물리 방어력. 이걸로 보면 탱커가 누군지 알 수 있죠. 네가 탱커냐? 네가 탱커냐? 별로 탱커스러운 애가 없네요. 레벨이 워낙 막 50, 60 막 이런 애들이라. 아, 여기 130짜리 하나 놀긴 노네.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레벨 낮은 애가 있으면은 저기 미쳐 날뛰더라고요.
の邪魔し。
아, 갑자기 이거 아니고 하나 죽이고 유니온 보스 또 쓰고 하나 죽이고 유니온 보스 또 쓰고 약간 이런 식으로. 안 그러네. 옛날엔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딜을 좀 하는군요. 어우, 많이나 때렸다고? 레벨 한 방 맞으면 죽는 애가 훌륭했다. 아, 얘가 또 광역 킬러구나. 키워야 되나? 킬러가 필요하긴 한데.
ランハートラブストーム。
어우, 생각보다 훨씬 잘 싸웠는데? 한 방에 시작하자마자 다 터질 줄 알았는데. 좀 미안하네. 이렇게 한 방 맞고 죽잖아요. 퍽퍽퍽 하고 끝나던데. 왜 이렇게 오래 싸웠지?
しましょう。
뭐 딜은 전혀 못했습니다만. 내가 생각하던 퍼퍼벅이 나올 때까지 한번 가봅시다. 하나, 둘. 이러면 아마 시작하자마자 다 죽을 거예요. 또 캐릭터가 많네, 키울 애들이. 얘네들이 다 한 50만씩만 때려줄 수 있을 정도로 크면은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 전에 앞에 있는 애들이 레벨 140 찍어가지고 잡을 것 같긴 한데, 이론적으로 레벨 130이라도 있는 캐릭터 다 키웠어요. 이렇게 되죠. 싹 전멸. 뭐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죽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평타 맞고 죽었겠지 아마 잡몹한테.
すみません。後 でお部屋で反省します。
데미지 리포트 보면은 뭐 이 정도. 레벨 130이라도 깰 수는 있었겠구나. 고인물은 시작하자마자 깼겠네요. 하여튼 어떻게 근황을 소개할까 하다가 요렇게 요번에 마지막, 여기가 어디지? 던전이죠, 던전. 최후의 던전에서 한번 쇼케이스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키웠던 캐릭터 다 보여드린 거고, 요 프린세스 아레나는 제가 신경을 쓰면 한 6, 700이 정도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캐릭터가 15개를 관리를 해야 되니까 아우 이거 귀찮아서 못 하겠더라고요. 베테랑 아레나는 그나마 5개만 하면 되니까 뭐 3, 400이 왔다 갔다 뭐 그러고 있습니다. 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돌아올 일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다 키워가지고 제가 능수능란하게 캐릭터를 교체할 수 있고 그러면은 해설을 해드리면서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